세상에서 주식이 제일 쉽다. 마케팅부터 광고 홍보는 물론 수급까지 가만히 있어도 매스컴에서 알아서 머천다이징 해주는 것은 주식뿐이죠. 네, 반갑습니다. 주식을 처음 접하는 시기에 색다른 용어를 보고 어렵다, 힘들다고 말들을 하는데요. 물론 주식을 접하기 위해서는 용어는 물론 흐름 파악을 익혀야 되겠죠. 이는 기초를 다지기 위한 기반일 뿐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흔히 알 수 없는 게 주식이다, 이처럼 말들을 하는데요. 이는 알 수 없는 것이 아니고 알고 있으면서도 행하는 욕심 때문이라 하겠습니다. 주식은 내가 사면은 끝없이 올라갈 것처럼 보이지만은 어느 순간 뒤돌아보면은 제자리에 와 있는 모습을 보고 주식은 알 수 없다라고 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주식의 수는 끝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속임수에 대한 수를 계속 개발하기 때문에 주식의 기법은 끝이 없는 것이죠. 주식은 복잡하면서도 의외로 단조로운데요. 주식의 성패는 딱 하나, 심리전입니다. 따라서 심리선 하나만으로 주식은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올려드린 주제처럼 세상에서 주식이 제일 쉬운 점도 바로 심리선을 알아야겠죠. 주식은 여러분이 산다 해서 절대 올라가지 않습니다. 따라서 오늘 사서 내일 오르기를 바라지 마십시오. 종목도 하나의 상품인데요. 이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수요자, 즉 구매자를 끌어들이는 마케팅을 누가 할까요? 생각 한번 해보셨습니까? 주식 종목이라는 상품은 가만히 지켜봐 주십시오. 매스컴에서 알아서 다 해줍니다. 시장에 종목이 나오게 되면은 선전 광고는 물론 판매 촉진으로 인해서 소비자, 우리는 구매자라고 하죠. 이와 같은 머천다이징을 매스컴에서 진행을 해준다는 생각을 한번 해보셨나요? 기업에서 자기 회사 주식을 사주십사 하고 광고를 할까요? 여러분, 오늘 언급해드릴 종목인 진원생명과학을 예로 한번 들어볼까요? 동종목의 주가는 현재 바닥권까지 추락해 있는데요. 수면 아래 깊숙이 묻혀있는 이와 같은 종목을 매스컴에서 PR 광고해 줄까요? 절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동종목뿐이 아니라 다른 종목 역시도 마찬가지인데요. 가만히 있어도 PR 광고해주는 시기가 정해져 있다 하겠습니다.
그와 같은 시기를 위해서 우리는 먼저 들어가 있는 것이죠. 유심히 한번 지켜보십시오. 상품을 선전함으로써 구매자를 끌어들이는 과정을, 이 점이 바로 심리전인 것입니다. 종목이 매스컴에 오르내릴 때에는 이미 사양길로 접어들었다 볼 수가 있는데요. 이와 같은 폐상품을 팔기 위한 광고 역시도 매스컴이 해준다는 사실입니다. 제품을 사주는 구매자가 있어야 빠져나갈 수가 있기 때문이죠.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투자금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세력들과 달리 오랜 기간을 사 모으는 단계를 거칠 수가 없는데요. 그럼 언제 적시에 진입을 해야 할까요? 네, 그럼 진원생명과학 차트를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차트를 준비하는 시간을 빌어서 잠시 부탁 말씀 드리고 갈까요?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훈수TV 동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된다는 점을 잘 알고 계시죠? 많은 구독, 좋아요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봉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동종목을 보고 있으면은 상당히 많은 하락에 힘들어하는 개인 투자자를 볼 수가 있는데요. 동종목뿐이 아닌 모든 종목 역시 이와 같은 흐름을 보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서도 언급드렸듯이 꼭지에서는 물리는 투자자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대부분은 진입 시기가 잘못된 투자자라 하겠습니다. 물론 동종목은 머물러 있는 외국인과 현금 흐름으로 보아서는 숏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은데요. 반등 시마다 쏟아지는 매물대에 머물러 있는 투자자들을 충족시키기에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할 듯 싶습니다. 또한 동종목처럼 급락한 종목일수록 바닥 다지기 기간이 필요한데요. 주가를 보시면은 현재 외바닥 상태로서 바닥권에서 역 헤드앤숄더 형성이라든지 쌍바닥 형성 과정이 반드시 필요로 하기 때문에 시간의 여유를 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조급한 마음을 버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주봉인데요. 주가의 위치를 살펴보면은 전저점에서 하락을 멈추고 지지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번 주 남은 이 거래일 동안 신뢰도가 높은 전서구형이나 현 주가의 움직임으로는 미흡해 보이지만은 앞전 캔들의 시가를 돌파해주는 캔들 출현 시에는 다음 주 거래일에 주가가 추세 전환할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일 텐데요. 남은 이 거래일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으로는 아래에 있는 지표 시그널인데요. 주가가 하락하는 과정에서 지표에서의 divergence 시그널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와 같은 지표들의 시그널을 다음 거래일에 꼭 나와줘야만이 추세 전환의 신호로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럼 월봉 역시도 흐름은 양호하지가 않을 텐데요. 한번 가볼까요? 네, 월봉 모습인데요. 보시면 주가가 중간에 반등 없이 6개월여를 하락한 모습인데요. 월봉 역시도 다행인 점으로는 2015년도 고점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희망으로는 주가가 급반등 시 미처 따라붙지 못한 이동평균선들인데요. 주가가 급등 후 급락으로 인해서 아직 정배열 모습은 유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 한 가지 여기서 유심히 봐야 될 지표가 있는데요. 바로 MACD죠. 이와 같은 과열선을 높이 형성한 후에 만들어내는 음봉의 길이인데요. 음봉의 길이가 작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양으로 돌아서는 시기를 차트를 분석하는 투자자라면은 절대 놓쳐서는 안된다 하겠습니다. 또한 동종목이 물려있다 해서 V자 반등을 바라기보다는 주가가 5월선에 안착을 우선으로 대응을 하셔야 됨을 잊지 마십시오. 네, 그럼 분봉으로 가서 장중 주가의 흐름을 한번 살펴볼까요? 네, 240분봉인데요. 주가가 좀처럼 이평선을 넘지 못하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주가가 추세 전환으로 돌아서기 위해서는 강력한 파워가 필요한데요. 이처럼 추세선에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진정시키기 위한 매수세가 진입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동종목이 추세 전환의 시기로 돌아설 수 있을지에 대해서 결정이 될 듯 싶은데요. 따라서 매수세가 진입하는 모습에 따라서 추세 전환이 이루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분봉 역시도 주가가 반등 시에는 많은 매물대에 부딪히게 되어 있는데요. 위에 있는 매물대를 적절히 활용하시면서 매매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동종목처럼 급등 후 급락한 종목들에 대해 많은 취급을 하고 있는데요.
원인으로는 물려있는 투자들과 함께 종목에 대한 분석을 하기 위함이죠. 함께 분석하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따라서 차후에 다른 종목을 매매 시에는 한 발 빠른 투자를 하셨으면 하는 것 역시 저희 바람이죠. 네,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언제나 훈수쟁이와 함께 수익이 난 수익을 지켜가십시오. 감사합니다.